안녕하세요, 요미입니다. 뿅! 맥북을 사고 가장 당황하는 부분. 맥북의 가장 큰 단점은 마우스 감도가 쎄꾸리다는 건데요. 혹시나 맥북으로 게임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접으세요. 왜냐면 마우스 감도가 정말 쎄꾸리거든요. 제가 요 로지텍 마우스를 윈도우에서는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. 너무너무 만족하는 마우스예요. 근데 이걸 맥에다 꽂으니까 정말 쎄꾸려지는 거예요. 내가 쓰던 마우스가 맞나 싶은 거죠. 그래서 요 감도를 윈도우랑 똑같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엄청 간단해요. 뿅! 일단 마우스는, 무선 마우스는 로지텍 제품을 많이들 쓰실 거고요. 로지텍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앱스토어에서 요 로지 옵션 플러스라는 앱을 설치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끝! 얘를 설치하면 윈도우랑 마우스 감도가 비슷해져요. 보시면 마우스 휠 방향도 바꿀 수 있고요. 마우스 속도와 감도도 조절이 됩니다. 윈도우는 당연히 안 깔아도 돼요. 맥은 이걸 꼭 까셔야지 감도 좋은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간단한 방법 알려드렸고요. 감도가 아, 이상하다 하는 분들은 꼭 한번 설치해 보시기 바랄게요. 그럼 안녕! 뿅!